부모 가슴 찢는 자식 빌런 삼 위. 평생 엄마 아빠한테 빌붙겠다는 딸.
야, 난 이건 못 참겠다.
인형 보쇼.
응.
<laughs> 야, 이건 바뀌어야 되는데.
음.
정희야, 너는 아무 걱정 없이 그냥 공부만 하면 돼. 알겠지? 이 말을 습관처럼 하면서 키운 게 잘못이었을까요? 저에겐 딸이 있습니다. 어렵게 얻은 아이라서 애지중지 키웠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하는데 방해되지 말라고 할 수 있는 건 다 해주기도 했습니다.
엄마, 나 오늘 샤프 써봤는데 수학 문제 풀 때 술술 잘 풀리더라고. 독일 거라는데 나도 갖고 싶어.
어, 그래? 아, 그러면 당연히 사줘야지.
엄마, 나 핸드폰 바꿔줘. 전자단어장으로 쓸 수 있다는데 나 바꿔줘.
어, 그럼 당연히 바꿔줘야지. 해달라는 걸 다 해준 이유는 좋은 대학교에 가길 바라서였고, 딸은 서울 사 년제 중에서도 상위권 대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오.
대학교 가서도 공부에 집중하길 바랬어요.
엄마, 내 친구들은 주말에 다 아르바이트 하더라고.
아유, 아유, 아르바이트 하지 마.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곳 취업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나도 뭐 공부만 할 수 있어서 좋긴 해.
저희 딸은 그렇게 과에서 일 등만 하는 대학생활을 했습니다. 이야.
잘하긴 하네.
적절한 때에 미국으로 어학연수도 보내줬어요. 어, 저 집, 저 집 가고, 가고 싶다.
응, 그러니까 좋겠다.
<laughs> 예, 그러게.
나도 저 집 딸이었으면 저를 좀 입양하세요.
당연히 좋은 회사에 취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엄마, 나 꼭 취업해야 돼? 친구들 말 들어보니까 회사에 뭐 꼰대도 너무 많다고 그러고 일도 너무 많이 시키는 것 같더라고. 윗사람들 말에 다 뭐 네, 네, 뭐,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난 못할 것 같고 월급도 완전 조금 준다는 거야. 엄마가 나한테 주는 용돈 있지? 그거보다 적, 적은 것 같던데?
헉, 얼마나 많이,
나 그거 받으려고 고생, 고생하는 거, 나 그건 아니라고 봐.
아니 얼마나 많이 바꿀래?
아버지 월급을 다 주는 거 아니야? 응?
저 같아도 일하기 싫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취업을 안 한다고? 너 그러면 어떻게 먹고 살게?
음, 엄마랑 아빠가 계속 나 키워줘야지. 왜 갑자기 취업을 하래? 엄마가 일하지 말고 공부하라면서. 아, 나 싫어. 그런 데 들어가서 일하기 싫단 말이야.
자, 좋은 대학교 가서 좋은 성적으로 스펙 쌓아서 좋은 곳에 취업하라고, 어? 일하지 말고 공부하라고 한 거지. 취업을 안 한다고 하면 어떡해?
엄마가 난 공부만 하래매. 나는 그냥 엄마 아빠랑 평생 살 거니까 평생 용돈 줘.
저러다 말겠지 했는데 대학 졸업한 지 삼 년 여전히 놀고 먹고 있습니다. 용돈을 끊어도 봤는데 곡기를 끊고 단식투쟁을 하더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 이럴 줄 알았어, 너.
이런 씨.
이럴 줄 알았어. 이게 오냐오냐 키우면 안 된다니까. 그래서.
곡기를 끊어? 야.
곡기를 끊으면 아주 며칠 굶어 죽어봐야 아, 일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지.
음.
아유.
어, 전 완전 동의해요.
예.
곡기를 끊어 얼마나 끌었어?
끊어야 돼.
제가 볼 땐 다이어트예요.
<laughs> 어, 그걸 슬퍼하시면 안 돼.
이건 곡기를 끄는 게 아니야. 곡기를 끊는다는 건 정말 인생의 곡소리가 나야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내가 보니 얘는 정신 차리려면 아직도 멀었어.
아직 멀었다.
아우, 정말 나를 만나야 되는데.
아, <laughs> 아니, 사연자 엄마가 좀 독하게 용돈을 끊어, 아예 끊어보면 어떨까요?
음.
곡기를 끊든 말든.
용돈을 끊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이건 이 엄마 아버지가 워낙에 좀 취약한 사람들이에요. 딸이라면 쩔쩔쩔 매면서 평생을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
음.
우리가 흔히 금이야 옥이야 키우잖아요.
네.
그죠?
음, 품 안의 자식.
불면 날아갈까 쥐면 터질까. 근데 보세요. 옛날 어른들께서 항상 귀한 자식은 개똥밭에 굴리라 그랬어요.
음.
그게 왜 말을 하냐면 사람에게는 늘 적절한 좌절이 필요해요.
음.
근데 이 친구는 공부는 잘했어요. 그러니 나름 역량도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의미를 만들 수도 있는 친구인데 얘는 뭐하냐?
음.
거친 곳에 나가서 내가 다른 사람들의 명령받고 동시에 내가 원하지 않는 그 일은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는 공부해. 내가 원하고 내가 또 할 수 있고 이걸 통해 칭찬받았고 내가 보니까 내 재능 있는 것 같아.
음.
요거 쭉 가겠다는 건데 그러면 석사, 박사 하셔가지고 교수를 하시던가.
그러니까 자기 사회를, 사회 생활을 해야죠.
그런 것도 아닌 거죠. 그렇죠? 근데 제가 볼 땐 이거 요새 이런 집 진짜 많습니다. 요새 친구들이 굉장히 혼자 크거나 또 둘, 셋 크더라도 귀하게 큰 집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결국에는 캥거루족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이고, 이걸 우린 빨대족이라고 불러야지.
빨대족이 그래.
응? 부모 용, 그 연금에 빨대를 꽂는 친구들 우리가 빨대족이라고 부르잖아요.
아유.
참고로 제가 만든 말입니다. 음, 음.
빨대족 <laughs> 유행어.
어, 근데 생각해보면 이런 사람들이 적냐? 엄청나게 많아요.
문제다.
어, 보세요. 요새 중고등학생들이 받는 용돈이 지역마다 다 다르고 집집마다 다르겠지만 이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학원비 내고 밥 사 먹고 뭐 이래저래 쓰는 거 있죠?
네.
옷 사 입고 이런 거 다 하죠?
네.
이 아이 하나에 들어가는 비용이 최소 백에서 이백 사이가 들어가요.
한 달에.
어, 그러면 직장인들하고 똑같아요. 직장인들은 돈을 벌면서 그걸 쓰는 거예요. 근데 본인들은 안 벌면서 늘 그걸 쓰는 거잖아요.
야. 음.
그래서 이게 뭐냐면 늘 나의 삶 속에 있는 거야. 팔다리 달려있는 것처럼.
네.
내 부모들이 나에게 해줬던 그 서비스들만큼을 하려면 이 서비스 얼마나 좋아요. 학원에 모셔다 드려. 학원 끝나면 혹시라도 발이 땅에 닿을까 봐 집으로 다시 모셔와.
라이딩. 아니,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라이딩이란 문화가 생겼어요?
그러니까요.
우린 맨날 뛰어다녔는데, 학교에.
그렇다 보니. 그러니까 아, 그래요?
예, 저희 신발 가방 걷어차면서 우리 각자 다녔잖아. 초등학교 때부터.
저는, 저는 산 넘어 다녔어요.
우와, 어디 사신 거예요, 대체?
어, 산을 넘어서.
<laughs> 냉장고도 없어. 산 넘어 학교 다니, 소학교 다니셨어요?
제가 강원, 제가 강원도 대관령에서 태어났어요.
어, 저도 강원도 동해시.
어, 동해시?
네.
어, 완전 시골이다.
오. <laughs>
<laughs> 어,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옛날 별명이 살찐 하이디였어요. 어, 아무것도 없는 동네예요.
어.
그래가지고 초등학교도 사, 아침에 새벽에 여섯 시에 출발해야 돼.
네, 해가 뜨기 전에 출발해 가서 도시락을 일 학년 때부터 두 개를 싸가지고 갔어요.
와. 와.
가다가 먹어. 가다가 어, 어, 개구리도 잡고 오줌도 넣고 똥도 넣고 그냥 그렇게 해서 쭉 가요.
중간에?
그러면 이제 아, 해 뜰 때쯤 돼가지고 가면 학교에 가 있어. 어.
교수님 혹시 나이 속이셨죠? <laughs> 더 많죠, 솔직히 이야기해서. 오, 이런 세, 시, 시절이 있었다고?
아니죠. 네, 저 분교 다녔어요.
와.
네, 분교 다녀가지고 전교생이 다섯 명이었습니다.
아이고, 어, 되게 잘 뽑히셨네요, 그러면.
어. 음. 어, 저요?
그 학교에서, 그 분교에서 정말 성공하신 케이스.
어, 졸업을 못하고 저는 이제 서울로 이사를 왔죠. 어, 그렇게 된 건데 아무튼지 간에 중요한 건 지금의 성장하는 세대들 같은 경우는 늘 풍요 중에 풍요 속에 성장하잖아요.
어, 그래도, 와. 맞아.
태어날 때 보통 어떻게 자기만의 독방 다 가지고 있고요. 자기만의 스마트폰 가지고 태어나죠.
그쵸.
그리고 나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부모들이 무엇을 해서라도 해준단 말이에요.
네.
이게 노력이 아니라 당연한 것. 그래서 이게 호의가 권리가 돼버리는 거죠.
음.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엄마가 용돈을 끊는다? 제가 볼 때는 용돈 끊으면 지도 또 밥 끊긴 할 거예요. 어.
그렇게 놔둬야 되지 않나?
어, 저는 놔둬야 된다 생각하고요.
자기가 겪어봐야 좀. 음.
참고로 안 죽는데 근데 경우에 따라 진짜 독한 애들이 있어요.
네.
진짜 독한 애들은 열흘, 이십 일, 삼십 일씩 굶어요. 그래서 뭐냐? 졸도해.
아이고.
졸도해요.
부모님 마음 아프게 하려고?
음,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뭐 하냐면 자기의 목숨을 걸고 나머지 생애를 버는 거예요. 이거 부모들이 끊어야 돼요. 제가 가끔 말씀드려요. 차갑게 사랑하라고.
용돈도 끊고 막 지원을 끊잖아요?
음.
그럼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을 생각할걸?
취집.
그죠? 일은 안 하고.
음, 근, 음, 근데 좋은 남자는 이 여자 안 좋아해요.
그럼. <laughs> 음.
이게 이건 삶의 태도예요.
음.
그러면 보세요. 부모에게 빨대 꽂는 자가 그 남자에겐 빨대 안 꽂겠어요?
스스로 경제활동 이렇게 하지 않을 경우에 좀 부수적인 뭐 부작용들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내가 경제활동을 하지 않으면 내 돈을 누군가 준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인생과 경제를 깎아먹는 겁니다.
음. 그렇죠. 지금 현재는 부모님의 인생을 깎아먹고 있고.
갉아먹는 거죠. 그러면 그래서 뭐 하는가? 평생 백수를 살 각오를 합니다. 왜냐?
아, 진짜 별로다.
아무것도 안 해도 누군가 이 자리를 채워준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음.
그렇죠? 저는 이게 백수 중독이라고 생각해요. 백수 중독. 이게 집에서 노는 사람이라고 다 백수가 아니에요. 우리가 취업 준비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백수가 아니에요.
네.
취업 준비생이죠.
음.
근데 이, 이, 이 딸은 완전히 백수입니다. 그것도 아주 뻔뻔한 백수. 얼굴 두께가 사 미터 이상이에요.
음. 백수가 꿈인 여자예요.
그렇죠?
음. 자, 그러면 한 줄 평 바로 들어가 볼게요. 부모 가슴 찢는 자식 빌런, 평생 엄마 아빠한테 빌붙겠다는 딸, 정의에게 매기는 이호선의 사이다.
공주 옷부터 벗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좀 독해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